그다음에 환불 같은 것도 얘기하셨었어요.
일단 저희도 확인해야 되니까 언제 통화하셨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다 기억을 합니까? 제가 그거 다 기억을 해요?
언제쯤 하셨는지 알려주셔야 저도 일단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죠, 고객님.
아, 진짜.
그리고 제품을 지금 다 복용하시고 나서 환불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예, 왜냐하면요. 다 복용을 하라고 그랬어요. 복용을 안 하고 어떻게 환불 신청을 하냐고 저한테 그러셨어요.
고객님 소리 지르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한테 6개월치, 제가 6개월치를 왜 사냐고 그랬더니 6개월을 해야 그래야 그게 환불 조건이라고 그러고 다 먹은 다음에 그리고 공병을 수거하는 조건이라고 분명히 그랬습니다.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고객님?
다 먹은 다음에 공병을 수거하는 조건이라고요. 그래서 먹기 전에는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저희가 근데 기본적으로 상담원들이 2달 이내로는 안내를 드리지만 그래도 6개월 이상이 지났을 때는 안내를 드리잖아요, 고객님.
두 달 이내로는 말 안 했습니다. 두 달 이내로 그랬으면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고객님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이게 소리 지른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 말이 안 되잖아요.
일단은 확인을 하고 저도 연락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고객님 지금 소리 지르시면 이게 진행이 안 돼요, 고객님.
무슨 소리를 질러요? 제가 무슨 소리를 지릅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화만 내고 계시잖아요, 고객님.
이게 소리를 지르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로 지금 그런 걸로 지금 뭐 꼬투리 잡지 마시고요. 제대로 얘기를 하세요.
꼬투리 잡는 게 아니라 일단 목소리를 차분히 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말씀해 주세요. 언제쯤 통화하셨고 어떤 상담원이랑 통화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제가 그걸 어떻게 다 기억을 해요? 거기 다 녹음할 거 아니에요. 찾아보세요. 저한테 그 뭐 판매자라고 그러면서 전화 와가지고 한 건데.
확인을 저도 해야 되잖아요. 이 번호로 연락하신 거예요?
뭐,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fillresearch 고객센터입니다.
저기 아까 전화하신 분이에요?
아니에요.
네, 왜 뭐 다른 분이 하셨어요? 예, 뭐 하세요?
네, 제가 주문건을 확인해 봤는데 선생님, 1월 달에 한 번, 3월 달에 한 번 이렇게 주문을 주셨더라고요.
하마따는 제가 한 게 아닌데요? 지금 뭐 하면 하나는 아마 저희 엄마가 했었을 건데?
연락처로 지금 전화 주신 7788에 78,
예, 아마 그거 하나는 저희 엄마 때문에 제가 드렸을 거고요. 제가, 예, 그리고 저 하나는 제가 했을 거예요, 아마.
네. 아, 그러셨구나. 이게 그래서 두 건이 확인이 되셨는데,
네, 뭐 그 중에 한 건이니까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제가 먹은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선생님. 근데 지금 환불을 말씀을 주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환불 신청하시는 게 맞으실까요?
예.
아, 그러세요. 근데 선생님, 저희가 환불 규정이라는 게
저한테 분명히 두 달이라는 말 없었고요. 거기 밑에도 제가 다 읽어봤지만 두 달이라는 말이 없었고 저한테 조건이 뭐냐고 제가 물어봤을 때 무조건 6개월 이상을 그거를 저기 사라고 그랬고 다 드시고 난 다음에 공병 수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다 드시고 말씀하세요라고 했어요. 그리고 상식적으로요. 두 달이면요. 그럼 두 달 이상만 살 수도 있게 해야 되는데 왜 6개월 이상 사야지 환불 조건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희가
6개월 이상을 사고요.
그러면 네, 선생님 죄송한데요.
6개월 이상을 사는 거는
저희가 지금 연락을 드려서 판매를 해드린 게 아닌 선생님이 직접 모바일로 구매를 주신 건데요.
예, 그러니까요. 전 전화해서 저 물어봤어요. 환불 조건부터 물어보고 난 다음에 제가 한 거예요.
환불 조건이 저희가 2월부로 두 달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그거 그러면 저한테 2월분은 2월부고요.
전에는 6개월이
저희가 1월 달에 샀으니까 저는 상관없잖아요. 그러면요.
아니요, 선생님. 2월 이전에는 환불 기준이 6개월이셨어요. 근데 지금
네, 그러니까 제가 1월 달에 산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1월달 구매하신 게 6개월이 지금 훨씬 더 지났기 때문에 이 부분도 포함이 안 되시는 거세요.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지금 다 먹고서 얘기하라고 그래가지고 다 먹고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네. 선생님, 구매가 1월 9일이세요.
1월 9일이면 뭐예요?
이게
저한테 온 거는 열흘 넘게 더 났는데.
받으신 날이 선생님, 이게 저희가 송장 번호를 12일 날 등록을 해드렸기 때문에 13일, 14일쯤 받으셨을 건데 15일로 잡아도 저희가 1월이라고 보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되게 늦게 왔어요. 이거 그때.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열흘이
저한테. 무슨 그렇게 빨리 와요. 한 일주일 넘게 왔어요. 아우, 됐고요. 지금 그래서 하나하나 날짜를 따져가지고 저한테 6개월이 아니죠.
선생님 일주일이 넘으셨는데 1월이시잖아요.
지금 7개월치를 살 수밖에 없게 만들어놔서 7개월치를 샀는데 6개월 지나서 6개월 딱 그 날짜 지나니까 안 된다. 이것도 지금 이것도 소비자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저한테 그 말을 정확하게 했었어야죠.
선생님 규정이라는 게 저희가 네, 규정이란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정해진 틀 안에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지 지금 1월 달 구매를 하신 걸 지금 10월이기 때문에 9월 달이나 지났 네.
저는 계속 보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거 지금 얘기를 해야 말아야 되나 그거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도저히 낫는 것 같지가 않아서 얘기를 한 거예요.
모바일
복용 후에도. 왜냐면 공병 수거를 목적으로 해서 다 무조건 먹어야지 이게 얘기가 된다 그래서 다 무조건 그냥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다 먹은 거예요. 제가 이런 규정이 있었으면 제가 미리 얘기를 안 했겠습니까, 제가?
선생님 제가 <laughs> 지금 그렇게 규정을 말씀을 들으셨다고 하셨는데 저희한테 문의 주신 거는 쿠폰 적용 그런 방법밖에 문의 주신 게 없으신 걸로 확인되셨거든요.
아니요. 전 맨 처음에 전화했을 때 그 얘기 엄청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공병 수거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우선 먹어야 된대요. 근데 거기에 2개월이라는 말도 없었고 6개월 지나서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이런 말도 전혀 없었어요. 그렇게 중요한 거면 6개월 지나서 얘기하시면 저희는 환불 안 됩니다 얘기했으면 제가 그 날짜를 셌을 거예요.
선생님, 그렇게 통화를 언제쯤 하셨을까요? 저희가 그런 이력을 찾지를 못해서 저희는 그런 안내를 드릴 수가 없거든요.
저한테 공병 수거가 목적이라고 얘기를 안 하셨으면 제가 이걸 만들어냈다는 얘기인가요? 내가 이 말을 어떻게 합니까?
공병수거가 목적이 아닌, 저희는 이 환불이 그만큼 자신 있기에 그렇게 제도를 만들었는데
자신 있다고 하셨지만 100% 환불이라고 하셨으면 거기에 대해 책임을 지셨어야죠. 왜 책임을 안 지려고 이리저리 무슨 규정으로 얘기를 하면서 사람을 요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렇게 한 거면 사실상 100% 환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규정 안에서 저희가 드리는 부분이지.
저는 거기를 믿고 한 거예요. 물론 환불을 목적으로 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샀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전화하고 제가 샀어요. 저 그냥 사는 사람 아니에요. 저 100% 환불이면 저는 무조건 전화하고 규정을 물어보고 해요. 근데 저한테 무조건 얘기한 게 저 거의 두어질 게 없었어요. 무조건 다 먹어야 되고 6개월 이상을 구매해야 되고 다 먹고 저희한테 말씀하시면 저희가 공병 수거를 합니다. 다 먹지 않고 말씀하지 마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무조건 다 먹어야 되는구나. 진짜 다 먹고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믿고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규정이 얍삽했으면요. 저 아예 저기 시작도 안 했어요. 저희 엄마한테 소개도 안 했습니다. 제 주위 사람들한테 소개도 안 했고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지금 말씀 주신 부분은 전혀 맞지가 않아서 저희가 그런 안내를 드릴 수가 없고 공병 목적이 있지도 않고
저한테 분명히 공병을 갖고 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먹지도 않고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저한테.
당연히 섭취를 해보셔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아시죠?
그러니까 공병을 수거하는 목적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받으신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말씀을 주셔야 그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건데 지금 실상 9개월이 지나셨어요.
다 먹고 얘기를 하라고.
그래서 저희가 도움드릴 수
9개월이 지난 게 무슨 상관입니까? 우선 다 먹는 게 중요하죠. 전 다 먹는 거를 다 위주로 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하루를 안 빠지고 그거를 계속 먹습니까? 어쩌다 보면 하루를 못 먹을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제가 그거를 매일매일 제가 가입표를 쳐가면서 제가 이거를 막 미친 듯이 제가 7개월치를 제가 그 하루도 안 빠지고 그렇게 먹어야 됩니까? 사람 살다 보면 하루 며칠 늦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몇 개월 늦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선생님, 하루 이틀 늦으실 수는 있지만 세 달이나 늦으신 거는 이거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무슨 세 달이에요. 말을 그렇게 후려치지 마세요. 1월 중순 지금 1월 20날 온 건데 1월 20 며칠 날 온 건데 그게 어떻게 지금 3개월이 지납니까?
선생님이 1월 달에 구매하신 거는 선생님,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7개월치를 저는 먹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7개월치를요. 왜냐? 저는 저기 3 플러스 4를 샀으니까. 그래서 7개월치를 다 먹고 꾸역꾸역 다 먹었어요. 먹기 싫은데. 혹시 이거 다 먹어야지 반품이 되니까. 저도 2개월, 3개월치에 여기 별로 호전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다 먹어보라고 다 먹어야 그래도 거기서 공병수거 하면서 얘기가 되지 않느냐 그런 말이 있어서, 아니 제가 그때 전화했을 때도 그래서 우선 다 드세요라는 말이 있어서 그래서 다 먹은 거예요. 미련하게. 만약에 이게 이런 식이었으면 제가 먹었겠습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지금 그때 말씀하신 하셨을 때 지금 연락처 말고 다른 번호로 혹시 하신 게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몰라, 저는 fillresearch 이거 전화밖에 모르고요.
그러니까 지금 핸드폰 번호로 계속 연락을 받으시죠?
네네, 이거밖에 없어요.
예, 선생님, 저희한테 지금 연락을 해서 그렇게 통화 내용이 두 번 있으셨고 다 두 번 다 통화분이셨어요.
아니에요. 그럼 그 전에 거, 그 전에 거를 그러면 찾으세요.
환불 규정이라는 게,
저는 이 전화밖에 모르고요. 제가 번호를 외우지도 않고요. fillresearch 하면은 딱 거기 옵티머스 거기 전화해서 전화한 거밖에 없어요.
아, 선생님 제 말씀 들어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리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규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저희가 어느 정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1월 달에 구매하셨을 때는 저희가 환불 규정이 6개월이 맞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도와드리고 싶어도 지금 벌써 10월이 넘어가고 있는데 하루 이틀 한 달 정도여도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힘들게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벌써 3달이 지나갔어요.
저한테 저한테 분명히 6개월 안으로 전화하라는 말도 없었고요. 다 복용하고 말하라고 했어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럼 다 복용하고 말씀을 주셔도 그때는 지금이 아니잖아요. 7개월분이시면 7개월 지나고
예, 어디가 어떤 데가 이게 복용한 그 기간이 지났다고 제가 만약에 지나서 제가 내년에 말씀드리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지금 2, 3개월 지났다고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저 처음 봐요. 다 드셨으면 어떻습니까? 그거 물어보고 그다음에 제가 거기서 그렇게밖에 얘기를 안 했다고 했으면 그럼 그거 참작을 해주셔야지. 무조건 우리는 규정이 이렇고 3개월 지났으니까 얘기하지 말아라. 이게 말이 됩니까? 저한테 7개월 다 먹으라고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아, 그때 전화한 내역은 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누구랑 전화했다는 얘기예요? 아니, 아니 진짜 웃기네요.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요. 저희가 상담을 예, 기록을 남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거든요.
아니 저는 예, 그쪽에서 일부러 없앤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거기에 그 지금 그 저기 그거 뭐라 그러지? 환불 내용을요. 제가 한 3번을 전화를 했어요. 저 잠깐만요. 제가 이거 사기 전에 다시 전화드려요 하면서 제가 전화했어요. 저 환불 규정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랬더니 아, 이거 다 드시고 난 다음 말씀하시면 됩니다. 6개월 이상을 복용하셔야 돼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 네. 그러면서 먹은 거예요. 근데 그게 없다고 지금 계속 그러면 그럼 저한테 다 불리하네요. 한마디로. 이것도 없다. 저것도 안 된다. 지금 다 불리하게 지금 얘기하시네요. 저는 분명히 통화했는데. 와, 진짜 뭐 이런 게 다 있어. 저 이런 거였으면 진짜 안 먹었어요. 제 주위 사람들한테도 다 알리지도 않았어요. 이거 100% 환불도 보장된대. 그러니까 우선 먹어봐. 여기서 100% 환불 된다니까 뭔가 이유가 있겠지. 라고 먹어보라고 그래가 저희 엄마도 그래서 저 3월달에 구매한 내역도 있다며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한테 제가 소개도 한 거예요. 제가 만약에 2달이었으면요. 그럼 제가 그 소개하기도 엄마한테 소개하기도 전에 저기 얘기했겠죠. 아, 이거 별로 이거 아무 효과가 없어요라고 얘기했겠죠. 근데 그때도 제가 아무 소식 없이 엄마한테 얘기한 거는 그때도 제가 아, 6개월을 먹어봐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제가 가만히 있었고 저희 엄마한테도 이게 6개월 꾸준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얘기하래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도. 그래서 저희 엄마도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드시고 계세요. 제 주위 사람들도 몇 분 사셨어요. 제가 한마디로 속은 거네요. 환불해준다는 그 규정이 얍삽한 규정이었네요.
어떻게 제 주위 사람도 그렇게 해줄 리가 없다. 잘 상담하고 해봐라. 근데 아, 여기서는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맞을 거야. 내가 그래서 믿고 그래서 먹었는데 한마디로 지금 어쨌든 안 되는 거였네요. 이래저래. 왜냐면 그 전에 전화한 내역도 찾을 수가 없다 그러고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요. 야, 제가 22만 원을 쓰리 맞은 겁니다, 지금. 그쵸? 제약회사라는 데한테 믿고 구매했는데 어느 사이트나 100% 환불이라면은 100% 환불을 할 수 있도록 해줘요. 규정으로 지금 뭐 안 된다, 뭐 도와드리고 싶은데 안 된다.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다른 건 몰라도 1월 달에 통화한 내역이 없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진짜. 네, 어이가 없네. 내가 웃음이 나오는데 웃음이 나와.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봐요. 무슨 구멍가게도 아니고 그 내역만 없어요. <laughs> 그리고 그 쿠폰 얘기한 거는 그때도 말이 안 되게 얘기를 했지만 그때 이후에도 통화한 게 있는데 그것도 없겠네요. 한마디로. 뭐 본인들 입맛에 맞게 불리한 거는 내역이 삭제되고, 예. 뭐 제가 항의한 것만 있네요. 그쵸?
신고해.
그러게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아, 이거 처음부터 사기꾼들이야. 이거 고소 신고해.
제 주위 사람들이
이거 사기꾼이야.
아닐 거라고 했는데 제가 괜찮을 거라고 여기 믿을만하다고 그래가지고 한 건데 믿을만한 곳에서 제가 쓰리를 맞고 뒤통수를 당했네요. 되게 놀랍네요, 진짜. fillresearch 대단합니다. 참. 제 주위 사람들한테 저는 완전히 뭐가 됐네요. 예.
그냥 고소해.
거의 100만 원어치 제가 얘기를 아주 그냥 <laughs> 그 사람들 돈을 낭비하게 제가 만들었어요. 지금 제 주위 사람들은 다 6개월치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먹고 있는데.
고소해버려. 고소해야 돼, 그건. 안 돼. 고발해, 언제가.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도와드릴
도와드리고 싶지 않으시니까 하겠죠. 이것저것 이것저것 갖다 대면서요. 다른 거 다 둘째치고 1월 달에 그게 내역이 없다는 게 <laughs> 말이 됩니까?
아, 그 사기꾼들이야, 사기꾼들.
아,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지금 나.
악질이야, 악질. 그러니까 고소해, 그냥. 다 고발해버려, 그거.
아,
그 완전히 사기꾼들인데 뭘.
제가 직접 당한 거니까 뭐 저는 뭐 경험담을 올릴 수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지금 웃습니다, 지금. 예. 끊습니다.